저희 잠실 서울비뇨의학과는 이천십삼 년도에 잠실에 개원한 이래 꾸준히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병원의 장점에 대해서는 어떤 최신 시설, 장비 이런 거에 대해서는 굳이 홍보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다른 병원에 있는 장비들 저희 병원에도 다 있습니다. 좋은 병원의 핵심은 좋은 의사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를 뒷받침해주는 동료 의료진들이 좋다면 더 말할 나위도 없겠죠. 저와 같이 근무하는 박정훈 원장님은 정확한 의료 지식을 숙지하고 있고 비뇨의학과 치료 경험이 많습니다. 그리고 같이 근무하는 동료 의료진들도 적게는 삼 년, 길게는 십 년 이상 비뇨의학과에서 근무 경험이 많은 숙련된 팀입니다. 팀워크가 좋기 때문에 환자분들께 보다 나은 서비스로 다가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병원에서는 환자분들께 가장 이로움이 큰 방향으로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잘 볼 수 있는 질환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 고민을 했었고 몇 가지 특화된 클리닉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요로결석 관련 클리닉, 전립선 클리닉, 성병과 관련된 클리닉, 성기능, 갱년기 클리닉, 그리고 여성분들도 쉽게 오실 수 있는 여성 배뇨장애 클리닉 등을 운영하고 있고 남성 수술 분야도 활발하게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종양과 같은 전립선암, 방광암, 신장암 이런 질환들의 경우에는 대학병원에서 보다 정밀한 검사 그리고 전신마취 하에 수술을 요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희 병원과 연계된 서울대병원, 아산병원, 삼성의료원, 성모병원 등 각 파트의 명의가 계신 쪽으로 즉각적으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교통정리를 담당하는 것 또한 일 차 병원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 병원에는 여성분들도 편하게 내원하십니다. 방광염이나 과민성 방광처럼 배뇨장애를 호소하시는 여성분들께서 산부인과나 내과에서 진료를 받으시는 경우도 있겠지만 소변과 관련된 분야는 비뇨의학과가 제일 잘 본다고 자부합니다. 전체 환자 중에 이십, 삼십 퍼센트가 여성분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곤란, 불편감을 겪는 분들께서는 언제든지 편안하게 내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잠실 서울비뇨의학과를 검색해 주시고 내원해 주시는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합니다. 그리고 절대로 환자분들께 불필요한 검사 또는 과한 진료를 권하지 않습니다. 교과서에 있는 대로 진료를 하려고 항상 노력합니다. 내원하시는 모든 분들께 최선의 진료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